안녕하십니까. 아산정책연구원의 양욱입니다. 이번 이슈 브리프는 북한의 2024년 군사 동향을 살펴보고 2025년 올해를 예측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실 북한의 작년 군사활동은 이전과는 좀 독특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북한 군사 동향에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이 핵과 이 기타 대량 살상 무기를 투발할 수 있는 미사일 발사와 관련된 도발입니다. 아시다시피 북한은 2021년 8차 당대회에서 전술핵 확보 그리고 다양한 핵무기의 도입을 이야기한 이후 2022년부터 특히 미사일 관련된 도발의 수위를 지극히 높여왔습니다. 23년, 22년 양차례 걸쳐서 30여 회가 넘는 거의 40여 회에 가까운 이런 무기체계 시험 발사 혹은 검증 과정이 있었습니다만은 올해는 상대적으로 그 횟수가 줄어들어 22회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이 발사 내용을 보고 계시면은요, 자, 지금 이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파란 부분, 즉 이 단거리 미사일 발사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많았고, 그리고 위쪽에 표시된 굉장히 넓은 노란 부분, 이쪽에 보시면 순항 미사일 발사입니다. 즉 단거리 미사일과 순항 미사일 발사 위주로 이루어졌으며 월별 분석을 해 보았을 때는 상반기에 발사가 대부분 집중이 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미사일 도발은 작년 수준에 비해서 혹은 재작년 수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줄어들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탑재되는 핵무기를 감안을 했을 때 특히 전술핵 위주 거의 80% 정도 이상의 82%에 이르는 발사가 전술핵 관련된 탑재 수단의 시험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독특한 점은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 중에서 핵과 반드시 결합할 것이라고 우리가 추정해온 KN-23 북한명 화성-11가, 그다음에 KN-24 화성-12, 화성-11나, 이 두 종류의 미사일은 작년에 단 한 차례도 시험 발사가 없었습니다. 이것은요, 미사일이 완성되어서 단순히 그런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북한은 완성된 미사일들도 계속적으로 훈련 발사를 통해서 능력을 추구를 해오고 있는데, 되려 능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KN-25, 즉 600mm 방사포, 그리고 화성 11 라, 즉 우리가 CRBM, 즉 근거리 탄도미사일로 불리는 사거리가 굉장히 짧은 이 두 종류의 능력을 그 단거리 발사를 대체하고 있다. 이것은 즉 KN-23과 KN-24는 우크라이나 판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사용하기 위해서, 즉 수출을 위해서 북한이 자국군 훈련보다는 수출에 집중을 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또 이런 미사일 발사 이외에 하반기에는 미사일 발사가 줄었다라고 하지만 북한은 저강도 대남 도발을 통해서 위기를 계속 유지를 해왔습니다. 특히 올해 5월부터 시작된 죄송합니다. 2024년부터 시작된 오물풍선, 쓰레기풍선 도발이 32회에 이르렀으며 수천 개 이상의 이런 그 쓰레기 풍선들이 대한민국 영토로 떨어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또한 올해는 GPS 공격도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북한이 2010년부터 GPS 공격을 대대적으로 가한 것은 8차례였는데 올해 무려 4차례의 GPS 공격이 있었다는 점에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2024년 북한 군사동향에서 가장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결국은 우크라이나 전쟁 참전입니다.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무기 수출을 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는 몇 년 전부터 이미 지켜봤습니다. 특히 이쪽 사진에서 보시듯이 제일 오른쪽 위 사진을 보시듯이 2022년 하반기부터 북한의 포탄, 방사포탄, 이런 탄약들이 러시아군에 의해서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2023년 중반에는 사진에 보이는 것과 같은 이 불새 대전차 장갑차, 북한의 신형 무기입니다. 이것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목격됐으며 특히나 2024년 1월부터는 북한의 KN-23 미사일이, KN-23, KN-24 미사일이 우크라이나 쪽으로 발사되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즉, 그리고 북한군 파병 이후로는 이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은 이런 자주포가 북한에서만 생산되는 북한제 자주포가 러시아군으로 이동되는 모습까지도 목격이 됐습니다.
사실은 더 큰 것은 북한군의 참전일 것입니다. 무려 1만 2천여 명, 그래서 여단을 쳤을 때 무려 4개 여단 정도에 해당하는 병력이 투입이 됐고, 특히 2024년 12월에 쿠르스크 전선에 집중적으로 투입이 됐습니다. 이 인원들은 이후에 굉장히 치열한 교전을 벌이고 엄청난 사상자를 내서 1월 중순까지 무려 4천여 명의 사상자를 기록했으며, 이 12,000명에서 4,000명 정도라면 사실은 부대의 실제 운용과 교리를 생각한다면 부대들이 거의 괴멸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을 맞이해서 북한은 2021년 1월 중순 이후 전투를 중지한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런 격동의 2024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2025년에 북한의 모습은요, 저는 우선 우크라이나 전쟁에 더 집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무기 수출을 더욱 늘릴 것이고요. 특히나 이 무기체계가 많이 손실된 러시아를 위해서 많은 무기를 생산하고, 심지어는 북한과 러시아가 일부 무기체계들은 공동 생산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외에도 지금 실제 얼마 전 2월 초에 북한군 24,000명이 다시 우크라이나 전장으로 투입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만, 결국 이 인원은 기존에 투입돼서 소모된, 소진된 부대를 교대하는 이진이며, 또한 병력의 거의 두 배수가 이른 것은 그만큼 병력의 증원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북러 이러한 이 양국의 무기 공동생산과 그 다음에 전쟁을 같이 수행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북러의 동맹 안보는 어느 때보다도 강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 내부적으로는 올해가 국방력 발전 5개년 계획, 2021년 8차 당대에 의해서 설정된 이 5개년 계획의 마지막 해입니다. 이때 7차 핵실험을 포함해서 전술핵 무장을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이후에 ICBM, 그리고 뭐 지금 핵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잠수함을 북한이 준비했다고 하는데, 이 잠수함에서 직접 SLBM을 발사하는 등 그런 실질적 능력을 과시하려고 할 것이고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자, 이렇게 사전에 5년 전에 부여된 과제들을 전부 해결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것은 김정은의 치적이다. 그리고 김정은의 정치적 승리를 기록하려고 할 것입니다.
또한 북러 정상회담의 가능성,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의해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문제는 미국이나 북한이나 가장 우선순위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북한은 계속적으로 수행해서 이득을 얻는 것이고 미국은 빨리 종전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쟁 종료 이후가 북러 정상회담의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때 정상회담이 일어나면서 한반도 문제뿐만이 아니라 러시아에게 그 북한이 보냈던 이 파병부대 철수도 회담 내용에 포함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늘 우려하듯 스몰 딜의 우려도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2025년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 것이냐. 우선 미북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북한이 상대적으로 핵과 미사일을 더 많이 보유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우위에 있는 상황이 됐고, 특히나 우크라이나 종전 여부까지도 회담 내용에 포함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새로운 협상을 시작하기 전에 마치 2018년 미북 정상회담 이전에 2017년에 엄청나게 긴장을 높였듯이 더 큰 긴장 고조를 북한이 이끌어갈 수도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미 동맹은 더욱더 강한 동맹으로, 즉 원팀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것이 기존 방향, 가장 옳은 방향이 되겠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우리에게 방위분담금 10배 인상, 그리고 주한미군의 일부 철수 등 다양한 내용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대한민국에 돈을 더 많이 내라라는 그런 접근이 아니라 한국이 과연 미국의 안보에 무엇을 기여할 것인가를 묻는 과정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한국과 미국의 국익을 최대한 합치하고, 즉 미국의 전략적 방향성과 한국의 전략적 방향성을 서로 합치시키고 양국의 공동 대응을 해 나간다면 트럼프 시대에도 한미 동맹은 굳건히 이어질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대응으로 2025년에 북한의 움직임을 견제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슈 브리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